아유, 아유, 저 죄송합니다, 회장님. 죄송합니다.
아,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, 이거 예솔이 할머니께.
<laughs> 전 괜찮습니다. 그럴 수도 있죠, 뭐. 제가 모르는 집안일이 있나 보군요.
아유,
예, 저 사실은 그게 저희 동서가
아무튼 오늘 저녁 뵙게 돼서 좋았습니다. 어, 안녕히들 가시고 차후 또 연락드리죠.
아 예.
할머니, 이따가 뵐게요.
응, 그래라.
아, 예, 자, 예. 자, 살펴가십시오. 예.
아유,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아유, 예, 들어가세요.
아, 엄마, 할머니 때문에 이게 다 뭐야. 내 상견례 완전히 엉망됐잖아. 아.
아우, 정말, 아우, 내 정말, 아유, 진짜, 에이, 진짜.
야, 야, 진짜 너, 너 정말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야, 얘 좀 챙겨, 좀 챙겨. 야.
아.
너 정말 일 년 만에 잘 만났다.
아, 저, 여보, 여기서 이러지 마라.
아니, 당신은 절로 안 가 있어요? 네가 우리한테 이럴 수 있냐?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어? 시부모하고 네 남편 자식까지 버리고 나가서는 이렇게 살고 싶냐?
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는데요.
네가 몰라서 물어? 시부모하고 네 남편, 네 자식은 그렇게 작은 골방에서 살게 하고 너는 회장이라는 사람 옆에 붙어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호의호식하고 말이야.
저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호의호식하는 거 아니거든요.
시끄러! 어디 시부모 앞에서 말대꾸야?
장우 아빠가 바람 피워서 이렇게 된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.
야, 아무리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그렇지 우리 때는 그래도 이러지 않았어. 아무리 남편이 씨앗을 열두를 봐도 우리는 절대 자식 놓고 집 나가지는 않았어요. 넌 애미도 아니여. 니깎게 어떻게 애미여? 어? 넌 애미도 아니여. 알아?
아, 어머님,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, 진짜 엄마. 어?
왜? 내가 틀린 말 했냐? 그럼 자식 놓고 나가는 게 그게 애미냐? 그게 애미야? 어? 넌 애미도 아니고 애미 축에도 못 껴. 알아? 아이고, 나 같으면 자식 놓고 나온 주제에 아이고, 나 들고 다니지도 못하겠다. 그런데 어디 이런데 떡하니 나와 있어?
아유, 동서, 아유.
제시, 제시.
장우애미야!
아, 나, 아, 아버지 저기 장우 한번 잡아봐요. 예? 아버지. 예?
어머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왜? 그간 나도 하고 싶었던 말 좀 했다. 왜?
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시고 이러시는 거예요?
아, 당신도 가만히 좀 있어 좀.
아, 당신 좀 가만히 있어봐.
왜 몰라? 우리 손녀 상견례 자리지. 내가 지질이 며느리 복도 없어서 내 손녀 상견례 자리에서 이런 꼴을 당하는 거 아니야?
어머니, 정말 말씀 다 하셨어요?
다 했다. 어쩔래?
정말 다 하셨다 이거죠?
지가 들어오지 말라 그럼 뭐 겁날까 봐.
아이, 참 어머니.
시끄러 인석아. 넌 네 집 들어가서 자.
아니 어머니 아버지 이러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 집에 들어와서 편히 자겠습니까? 예?
왜 못 자? 너 그 집 살 때 너도 돈 반 냈다며.
당신이 꼭 그래야만 했어. 그 성질머리하고는 참.
아, 나. 그러니까 넌 자식아 왜 어머니한테 쓸데없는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일을 이렇게 만들어?
아, 나는 아버지 어머니 장모 엄마 만나면은 이렇게 말씀 잘 하시고 잘 타이르실 줄 알았지. 누가 이럴 줄 알았냐고. 아, 그래도 시, 시부모님을 뵈면은 좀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그럴 줄 알고 나는 아버지 엄마 가시게 한 거지.
너는 임마 이 어머니 성격을 모르냐? 이 불같은 성격을 누가 막어? 누가?
야! 나 저고리 벗는다. 다들 눈 감어!
아, 어머니 그냥 벗으세요.
그냥 벗어!
여기서 엄마 너 누가 여자로 본다고 그래요? 벗어요 그냥.
뭐야? 눈 감아!
아, 왜?